한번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하는 한빛 가족. 자, 오늘 모든 좋은 것이 무엇일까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우리가 이제는 뭐 자주 얘기하니까 아시겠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말씀은 복음이에요. 복음. 그래서 이 복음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라는 거죠. 성경에 보니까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예수님이 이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오셨을 때 그 천사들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아멘. 말씀은 복음이요, 이 복음은 곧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육 절 말씀에 가르침을 받는 자가 있고 가르치는 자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는 자는 물론 이렇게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도 맞습니다. 그러나 좀 깊이 들어가 보면 말씀을 가르치는 자는 먼저 말씀을 받은 자들이에요. 먼저 말씀을 받은 자들. 저와 여러분들이죠. 두 번째는 그 먼저 받은 말씀, 그것을 복음이라고 그랬죠? 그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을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자는 누구일까요? 말씀을 받아야 될 자들이죠. 말씀을 받아야 할 자들. 물론 이 자리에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 여러분들이 가르침을 받는 여러분들일 수도 있지만, 저는 뭐 그냥 기초적인 그거보다 좀 우리 여기서 말씀에서 뒤 본문의 말씀을 볼 때 무엇을 얘기하는가를 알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받아야 할 자들, 곧 그 말씀, 곧 복음을 듣는 자, 들어야 될 자들이죠. 들어야 될 자들. 아직 듣지 못한 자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어, 무선들을 다 꺼놓으셨나요? 무선들이 네, 여러분들 마이크에 무선.
그러니까 말씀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말씀을 받아야 할 자들이고 곧 말씀을 들을 자들, 복음을 들어야 할 자들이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받은 자들이고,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가르침을 받는 자들, 이미 어쩌면 복음을 받은 자들이 있고 받아야 될 자들이 있죠. 그들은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 된다라고 말해요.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 된다. 그래서 오늘은 왜 오늘 말씀에 모든 좋은 것이라 했을까? 모든 좋은 것이라. 잠깐만요. 그러니까 모든 좋은 것이란 것은 말씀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최고로 좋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을 합쳐도 말씀보다는 좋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최고다라는 거죠. 자, 한 예를 들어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무엇으로 창조했어요? 말, 말씀으로 창조했죠. 이게 말씀으로 창조하였기 때문에 여러분, 천지창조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천지창조의 능력만 봤을 때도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 천지창조의 능력보다 말씀으로 창조된 천지창조의 능력을 따라갈 수가 없죠. 정말로 우리가 세상에 어떤 모든 것들을 다 가졌다 할지라도 천지창조, 우주 만물의 창조를 흉내낼 수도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이게 동작이 안 되니까 목사님, 어, 일 번에 믹서기 일 번에 오 번, 칠 번, 아, 칠 번, 오 번만 남겨주고 다 끄세요. 이 번에 이 번도 꺼주시고요. <laughs> 이 무선이 많, 많으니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예. 다시 설명을 할게요. 왜 모든 좋은 것이, 이 말씀을 모든 좋은 것이라 했을까? 이 말씀, 천지창조의 말씀을 비교해 봤을 때 말씀보다 최고의 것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을 때 그 창조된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매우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해요. 심히 좋았더라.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세상에서 최고로 좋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는 것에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자들, 그러니까 아직 말씀을 받지 못한 자들, 그러니까 좀 작은 의미에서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가르치는 자요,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자들 여러분들이지만 좀 넓은 의미로 말해서는 먼저 믿은 우리들이 말씀을 가르치는 자죠. 왜? 말씀은 복음이고 가르친다는 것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의 자세가, 다시 말해서 우리가 좋은 것으로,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첫 번째는 따라서 하십시오. 스스로 속이지 말자. 스스로 속이지 말아야 됩니다. 스스로 속이지. 이 말은, 아, 자, 먼저 말씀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같이 읽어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여기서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라죠. 우리가 그리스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절대 스스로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이 의미는 어떤 의미입니까? 스스로 속인다는 것은 내가 말씀을 내 마음대로 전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제가 자주 쓰는 이연령 비연령, 귀에 걸면 귀걸이요, 코에 걸면 코걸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걸면 그냥 걸리는 대로, 그냥 내 마음에 그냥 아 이렇게 하면은 이, 이 말이 아 정말 좋은 말이구나. 그래서 내 생각대로 내, 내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서로 확인하는 게 뭡니까? 말씀은 내 생각, 내, 내 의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말 그대로 원어 그대로 우리에게 주신 한글 성경 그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데나 말씀을 코에다 걸고 귀에다 걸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말씀 그대로 전해야 하는 것이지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자기 마음대로. 우리 기독교인들이 좀 그 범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모든 게 다 하나님의 뜻, 맞아요. 모든 게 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마음에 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이것이 아닌 거죠.
그러면 왜 이렇게 내 마음대로 전하지 말고, 다시 말해서 스스로 하나님을 속이지 말라, 하나님을 스스로 속이지 말라는 의미 뭡니까? 첫 번째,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속여도 하나님은 다 아셔요. 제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뭐죠? 아, 말씀을 전했어요. 말씀을 전할 때, 아, 이 말씀을 전할 때, 아, 좀 사람들이 어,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내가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이해를 시키려고 가진 내가 어떤 부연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뭐 이해를 시키려서 이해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제 뒷부분에 나오겠지만 성령께서 이해할 수 있게끔 하나님이 일하셔야 된다는 거죠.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내 마음대로 하지 않아요. 하나님 다 아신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만홀히 여기는, 만홀히 여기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홀히 여긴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 업신 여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업신 여긴다. 경히 여긴다는 거예요. 만만하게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해석하고 내 마음대로 막 생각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업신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 업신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값없이 생각하는 거예요. 절대로 우리가 스스로 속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왜 하나님을 속이지, 스스로 속이지 말아야 되는가? 우리가 잘못 심으면 잘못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하지 않고 내 생각 내 의지대로 하면 그대로 전해지기 때문에. 이거는 무서운 말씀입니다. 만홀히 여기면 만홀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존중하고 존경하고 경외하면 존중이 존경과 경외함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부메랑의 원리죠. 내가 던진 대로 오게 되는 거예요. 부메랑 아시죠? 또 메아리 아시죠? 사랑해 그러면 사랑해가 돌아오죠. 하나님을 속여요 속여요 그러면 그 속임이 그대로 내게 온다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팥 난다고 말하죠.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심는 대로 거두냐? 삼십 배가 기본이죠. 우리가 좋은 것으로 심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스스로 속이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원문 그대로, 원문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그대로 전해야지. 복음이 여러분들 돈을 벌어요, 복음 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돈을 벌어요, 이렇게 하면 영혼이 잘 되다 보면 돈도 벌어지는 거고 그렇지도 않은 거죠. 근데 복음이 돈을 벌어요, 그게 아니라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복음이 돈을 벌어요, 이렇게 하면 복음이 건강해요, 그러면 건강치 못한 사람은 어 그러면 아, 예수 믿는 사람 건강치 못한 사람들 때문에 복음이 가려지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자, 모든 좋은 것이, 자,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함께하는 거예요. 가르치는 자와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시려면 어떻게 하냐? 성령으로 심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심으, 성령이 해야 하는 거예요. 자, 오늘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번에 삼 번 이펙트 꺼주세요. 사, 읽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여기서 보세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성령을 심어야 될 이유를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성령을 심지 않고 두 가지 모습으로 심는데, 육체를 위해 심는 자, 육체를 위해 심는 자들. 육체를 심는 자는 나 자신만을 위해서 심는 사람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복음이 나 자신만을 위한 복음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나만 믿고, 나만 잘 되고, 나만 행복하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 자신만이 아니라, 저 뒷부분에 나오지만, 자, 나 자신만을 심는 사람은 결국은 그것이 썩어진다는, 썩어진다는 거예요. 이 썩어짐 하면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광야에서 내렸던 만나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 광야를 통해서, 광야에 아침마다 광야에 만나를 내리셨어요. 막 아주 달콤한 아주 그냥 그 뭐죠? 그, 그 과자. 꿀 섞인 과자 맛이었어요. 이것이 무엇인고? 그래서 만나예요. 원래 오멜씩 거두라 그랬는데 욕심을 내서 많이 거두면 그 다음날 어떻게 됐죠? 그 남은 것들이 다 썩어버렸어요. 희한하죠? 정말 나를 위해서 자꾸 막 힘, 근데 이제 이제 안식일 준비할 때는 이틀 걸 준비하라 했어요. 근데 이틀을 준비할 때 이틀 때 이틀 걸 준비하는데 썩지 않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에게 주는 영적 원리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질 때 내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그것을 말씀을 자꾸 말장난치면 사탄 꼴 나는 거예요. 마태복음 사 장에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장난을 쳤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육체를 위해 심지 않고 성령을 위해서 심어야 돼요. 성령을 위해서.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는 나 자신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대로 심는 자예요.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나로 하여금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생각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오직 성령, 성령을 쫓아 행하는 자들. 제가 세 가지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성령님과 함께 성령 충만함으로 심는 자들. 한마디로 성령님, 성령님과 함께. 성령으로 심는다는 것은 성령님과 함께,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님이 이끌려서. 결국 성령으로 심을 때 우리 가운데 육적인 유익이 아니라 영적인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얻게 되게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칠, 팔 절 말씀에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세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절대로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 말씀 구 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구 절 읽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자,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낙심하고 정말 절망할 때가 있죠. 그런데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부지런히 심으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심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 가운데 야, 정말 걱정하지 마. 오늘 성경이 말하잖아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되면 거둔대. 때가 되면, 때가 되면 거둔대. 복음은 부지런히 심다 보면 반드시 자라고 열매 맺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아이가 태어나고 아이가 이제 자라기 시작해요. 참 부모 마음은 다 한결같아요. 아이들이 좀 자라면 좀 이렇게 막 빨리빨리 자랐으면 좋겠어요. 막 뻥튀기처럼 빨리빨리 자라고 빨리빨리 성장해서. 그런데요, 그냥 다 때와 기한이 있는 거죠. 그냥 때와 기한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뭐 인위적으로 해서 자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때가 이르매 거둔다는 거예요. 때가 이르매. 그럼 우리의 역할은 뭡니까? 그냥 계속해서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심어야 되는 거예요. 부지런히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할 그 목적을 가지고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 이게 말씀을 가르치는 자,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자라고 그랬잖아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요, 말씀은 복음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복음을 우리가 전함에 우리는 계속해서 부지런히 최선을 다해서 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다 보면 반드시 자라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가 그 콩나물에 물을 부으면 다 쏟아져 없어진, 물, 물 부으면 다 쏟아지잖아요. 다 쏟아져 없어지잖아요. 근데 콩나물이 잘, 난 그게 진짜 신기해요. 아니, 그 진짜 신기해요. 어? 콩에다가 물 부으면 다 빠져나가는데요. 우리 지욱이가 요즘에 계속해서 부르는 어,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이 후렴을 할렐루야 할렐루야로 막 찬양을 잘 따라한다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그냥 부지런히 그냥 이렇게 예배 생활 하다 보면요, 아이들은요 자동적으로 정말로 삐뚤어지지 않고 잘 자라게 돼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중간에 약간 치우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신경 쓰지 마세요. 반드시 때가 이름에 거두는 역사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은 자들이에요. 이게 넓은 의미로는 뭐라죠? 말씀을 가르치는 자라는 거예요. 이게 작은 의미로는 내가 말씀을 가르치는 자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지만, 자, 우리 이것을 떠나서 좀 넓은 의미로 우리는 이미 말씀을 가르치는 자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그럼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우리를 통해서 복음의 소식을 듣는 자들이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먼저 믿은 우리들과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가 돼서 우리가 정말로 잘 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이것이, 이것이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절대로 스스로 속이지 마세요. 하나님 다 아셔요. 하나님을 경홀히 만홀히 여기지 마세요. 업신여기지 마세요. 성령으로 심으세요. 그리고 낙심하지 마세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말씀의 대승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 하려면 첫 번째, 스스로 속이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 성령으로 심어야 합니다. 세 번째, 절대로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